오픈페이스 쉴드 고정 어댑터, 기어판이라고도 합니다. 이 기어판 이제 분리랑 설치 관련해서 좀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가지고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쉴드를 열어주시고 이쪽으로 당기셔서 쉴드를 분리부터 먼저 해주십니다. 반대쪽도 똑같겠죠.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 기어판의 나사가 하단과 상단에 있습니다. 하단 부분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으세요. 나사를 활용해서 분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해당 나사를 잡아주는 내부에 탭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내부에 있는 탭이 어디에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해당 나사와 같이 고정이 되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같이 이제 안쪽으로 결속이 되어 있는 거라서, 저희가 흔히 해당 이제 이쪽 부위, 헬멧에서 착용하셨을 때 좌측 부위 이제 해당 기어판을 분리를 하신다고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지금 그냥 이렇게 분리를 하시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부에 있는 탭이 탈락이 되게 됩니다. 내부에 있는 탭이 탈락이 되게 되면 이 안쪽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내부에서 계속 돌아다니게 돼요. 그냥 이런 나사 하나가. 그러면 이 위치에 다시 안착을 시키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저희 제조사에서 이제 헬멧 공정 과정에서도 해당 부분이 먼저 결속이 된 다음에 이제 저희 내피, EPS 이렇게 소재들이 더 씌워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해당 부위를 정말 유의하셔서 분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정말 간편합니다. 결국엔 내부에 있는 탭이 탈락이 되지 않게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겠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조금 불편한 자세가 나오지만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하단 부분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편하게 눕혀서 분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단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눕혀서, 이건 절대 순간 보려고 이렇게 눕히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느 순간 나오면은 이렇게 떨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탭이 이렇게 있죠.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안 보일 수 있는데 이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탭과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거라서 반드시 이렇게 눕혀서 분리해 주셔야 됩니다. 새로운 기어판으로 갈았습니다. 갈아서 이제 다시 이렇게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됐고요. 하단 부분은 상관없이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기어판을 간다는 거는 아무래도 부속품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뭐 부러지거나 쉴드에 약간 뭐 이격이 있거나 아무튼 어떠한 문제가 있어서 기어판을 교환하시게 될 텐데 해당 부위 유의하셔가지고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